우리 시간에는 심판의 주관, 주관, 아, 주관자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말씀에서부터는 어, 생활 율법에 관한 계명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십일 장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어, 폭력과 또 살인, 어, 또 상해와 또 여타 피해를 준 것에 대한 어, 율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데, 하나님은 어, 살인의 죄를 구분해서 어, 고의적인 살인과 또 우반, 우발적인 살인을 구분해 가지고 어, 이제 심판하신, 심판에, 심판할 것에 대한, 또한 부모 공경에 대한, 또 다른 사람을 상해한 것, 치료한, 어, 치료에 대한, 어, 또 배상에 대한, 어, 이러한 율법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율법의 말씀을 보면 어, 원칙적으로 오늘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에 말씀해주고 있는 동해보복법이라고 보통 이야기합니다. 네, 똑같은 것으로 같이 이렇게 배상하는, 받은 대로 돌려주는 동해보복법의 원칙에 따라서 바로 원칙을 세워서 하나님은 심판하게 하시는 것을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어떤 내용의 배경들을 살펴보면 하나님은 살인에 대해서 구분하여서 고의성과 또 우발적인 것으로 구분하는, 고의적인 것은 반드시 죽일지라 라고 이렇게 하나님은 엄하게 다스리고 있는 반면에 우발적인 사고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는 용서의 여지를 두어서, 오늘 말씀에서는 직접적으로 도피성에 대한 언급에 대해서는 말씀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우발적인 것에 대해서는 용서의 여지를 남겨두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피할 길을 열어두어서 이 도피성은 죄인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용서 또 구원의 그 길에 여지를 주고 있지만, 그러나 고의적으로 범죄하고 피한 사람까지 이것에 해당되지 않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 말씀에서 보면 여러 가지의 것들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지만 그 말씀의 근거는 동해 보복법으로 이제 눈에는 눈으로, 생명은 생명으로, 이십삼 절 말씀에서 보니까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그 때린 것으로 똑같이 되갚아주는 이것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이것은 어떤 복수를, 보복을 장려하는 것이 아니라 아, 잔인한 어, 복수에 대한 어떤 한계선을 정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을 보복하지 못하고 생명 존중의 안전장치다라고 이렇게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주고 있는 영적 교훈이 무엇입니까? 자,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심판의 그 기준은 어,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창조하시고 생명의 근원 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예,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보면 생명의 가치를 어느 것보다도 더 귀하게 여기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무척이나 엄하게 다스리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 보면 살인자에 대해서는 살인의 어떤 그 사형에 대한 것으로 엄히 다스리는 뿐만, 뿐만 아니라 부모를 구타하거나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는 자 혹은 유괴해서 생명을 함부로 다루는 사람들에 대해서까지도 살인으로 반드시 죽이라 라고 이렇게 명령하고 있는, 어찌 보면 현대적 관점에서 보면 어, 매우 엄격해 보이는 그런 어, 율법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형상 따라 지음받은 그런 생명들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대우받아야 되는가, 또 그 생명을 어떻게 우리가 어, 바로 어, 이제 대우해야 되는가, 하나님 얼마나 그 생명과 인격을 존중, 어, 존귀하게 여기시는가라고 하는 것을 역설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즉 이 땅의 모든 생명들은 그저 그냥 어, 생겨난 것이 아닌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어, 가장 존귀한 존재들입니다. 그러하기에 그런 하나님의 창조주 하나님의 어떤 그 섭리적인 역사 속에 태어난 어, 이 사람들의 생명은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가치 있는 것이기에 그것에 대해서 해하거나 살인을 저지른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엄히 다스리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는 오늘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은 심판의 그 기준이 사실은 행동이 아니라 마음 중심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자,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에서 보면 살인 사건을 다스릴 때 계획을 가지고 살인을 저질렀는가, 아니면 어, 원치 않는데 어떤 실수를 통해서 우발적으로 벌어졌는가에 따라서 그 심판의 그 기준이 달라요. 어, 때로는 우발적인 고의적, 고의적이지 않은 그 죄에 대해서는 어, 오히려 용서해서 오히려 그 어, 죄를 사할 수 있는 그런 모습까지도 오늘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법정에서는 어, 그 사람이 어떤 죄를 저질렀든지 간에 그 죄 결과만을 놓고 보통 판단하는 경우가 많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일의 어떤 행동의 모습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 그 중심까지도 보고 있다라고 한 사실을 자, 오늘 우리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또는 오늘 말씀에서 이제 동해보복법이라고 흔히 일컬어지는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어, 눈으로, 이는 이로, 어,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뭐 이러한 어, 동해보복법의 원칙은 자, 오늘날의 기준으로 보면 굉장히 엄격하고 어, 좀 가혹한 어, 이러한 모습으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어, 흔히 사람들은 어떤 잘못한 것에 대해서 어, 용서와 어떤 화해 개념을 가지고 더 많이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어떤 동해보복법은 너무나 가혹한 것으로 여겨지거나 혹은 오늘날 사람들 사이에서는 어, 어떤 잘못했습니다라고 하는 진정한 사과나 어떤 용서를 비는 것이 때로는 어떤 그 죄에 대한 어, 용서의 기준이 되어지는 그런 어, 경우도 있어요. 아니 어쩌면 어, 가한 어떤 죄보다도 오히려 덜한 어, 그런 모습으로 어, 그 죄에 대해서 판단하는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근데 왜 하나님은 어, 똑같은 것으로 동해보복법의 어떤 이 모습을 가지고 있는가? 자, 이 표면적인 모습만 보면 어, 생명은 생명으로 똑같은 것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지만, 자, 오늘 여기에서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원리, 즉 대속의 원리가 바로 동해보복법의 원리입니다. 즉 이 예수님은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심판받아야 될 것에 대한 것을 똑같이 십자가에서 지심으로 말미암아, 즉 내가 당해야 되는 어, 그것에 대해서 대신 대속하신 대속의 원리가 바로 동해보복법의 원리입니다. 즉 하나님은 억울하게 피해를 당한 사람을 어, 그것에 대해서 그 죄를 결코 용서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죄를 저질렀든지 간에 그것에 대해서 합당한 그 죄의 대가를 원하시는데, 그래서 우리가 그 죄는 하나님 앞에서는 용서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것이 책임 있는 행동이고 그것에 대한 책임을 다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 모든 책임을 다해야 되는데, 오히려 이 동해보복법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대속의 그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아니라면, 십자가의 은혜가 아니라면 우리는 어쩌면 죽어 마땅한, 하나님 앞에 심판받아 마땅한 어떤 이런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자, 하나님께 있어서는 그 공의라고 하는 것이 무조건적인 용서를 뛰어넘어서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신 십자가의 사랑과 십자가의 그 은혜를 우리에게 더하여 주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 예수님께서도 오늘 동해보복법과 비슷한 원리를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즉 손이 범죄하거든 손을 찍어내 버려라. 네, 눈이 범죄하거든 눈을 차라리 예, 뽑아버려야 된다라고 하는 이러한 강한 말씀 통해 가지고 차라리 예, 온몸이 성하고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는 것보다 손 하나, 어떤 사지 하나가 장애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 것이 더 낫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그 말씀은 죄에 대해서 엄히 심판하시는, 그 죄에 대해서 엄히 엄격하신, 엄격하신 바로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죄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해서 그것에 대해 책임을 다할 수 있는 그 동반되어져야 되는 책임 있는 행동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죄는 하나님 앞에 반드시 책임을 다해야 되고 그 모습을 다해야 되는 것이 죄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 속에서 깨달아서 우리를 위해서 대속의 은혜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감당해야 될 모든 그 죄, 예수님께서 다 친히 감당하셨다는 것을, 그것을 기억해서 우리 새벽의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 대속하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의 바로 진실된 또 공의로운 삶의 모습에 정직과 책임을 다할 수 있는 그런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